자, 칠백칠십삼 번 보자. <clears throat> 어, 자, 보자. 자연수 n에 대해서, n은 자연수야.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지금 뭐라고 그랬냐면 삼 차 방정식 한 허근이 오메가 n이래. 자, x세제곱 빼기 n세제곱은 영이야. 자, 요놈의 한 허근이 오메가 n일 때, 오메가 n일 때, 일 때. 자, 이제 다음이, 다음 보기에서 옳은 거를 물어봤는데, 자, 지금 여기서 조건을 좀 잘 봐야 되는 게, 자, 자연수 m과 n에 대해서, 자, 어떤 자연수인지 말 안 했어. 그냥 아무 자연수나 m과 n에 대해서 뭐라 그러냐면, 어, 오메가 n분의 오메가 n이 요놈이, 자, 지금 실수라고 했어요. 아이고. 자, 나 잠깐만 지금 촬영 중이야. 하나 끝나고 전화할게.
계속 촬영해?
어.
음.
자, 이거를, 네, 자, 얘를 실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기역부터 확인을 해봅시다. 자, 일단 어떤 애냐 이거야. 자, 오메가 n이 어떤 애인지부터 찾아야 되지. 자, 삼 차 이상의 고차 방정식이니까 인수분해 하시고 실근을 갖는 부분과 허근을 갖는 부분을 찾아야겠지. 자, 그러면 얘가 음, 네, n 곱하기 x 더하기 n제곱은 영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오메가 n이라는 거 어디서 생기네요? 자, 여기서 생긴 놈이죠. 그렇죠? 자, 얘를 영으로 만드는 값이 오메가 n입니다. 나머지 하나는 오메가 n의 켤레 복소수가 되겠지. 그지? 자, 이제 여기까지는 그냥 쉽게 찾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여기서 음, 자, 결국엔 기역을 하기 전에 기역을 먼저 해놓을까? 자, 기역을 먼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그러면 자, 이천십삼 분의 자, 이천십삼 분의 오메가 이천십삼의 이천십삼 제곱, 자, 더하기 이천십사 분의 오메가 이천십사의 이천십사 제곱, 자, 더하기 이천십오 분의 오메가 이천십오의 이천십오 제곱. 자, 이게 영이냐 이렇게 물어봤거든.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메가 n이라는 애가 어떤 애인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 자, 우리 여기 적당히 볼게. 자, 일단 오메가 n을 대입을 하겠지, 일단. 그러면 자, 오메가 n의 제곱 더하기 n 곱하기 오메가 n 더하기 n제곱은 영이죠. 자, 그리고 지금 난 이렇게 생각했거든. 자, 지금 여기 있잖아, 요거. 오메가 이천십삼 밑에 이천십삼 있고 얘 밑에 얘 있지. 그럼 오메가 n 밑에 n 있으면 되지. 자, 그래서 양변을요. 네, 자, 뭘로 나눠요? n제곱으로 나눌게요. 자, n제곱으로 나누면은요, 얘가 이렇게 되겠지, 지금. n분의 오메가 n의 제곱 더하기 n분의 오메가 n 더하기 일은 영이야. 자, 그러면 뭐냐면 지금 n분의 오메가 n이라는 애 있잖아. n분의 오메가 n이라는 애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의 근이지. 그치? 자, 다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이라는 이 방정식의 근이 오메가 n분의 오메가 n이에요. 그죠? 자, 얘가 n분의 오메가 n이에요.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자, 볼게. 그럼 n분의 오메가 n이면, 자, 우리 여기서 이렇게 되겠네. 요 놈의 양변에 x 빼기 일을 곱하면 x세제곱 일의 허근 중에 하나도 누가 있을 거야? n분의 오메가 n이 있겠지. 그럼 니는 세제곱할 때마다 일 되는 거야. 그럼 일단 얘를 적당히 간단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 있는 얘는 이천십삼은 삼의 배수니까요. 그쵸? 얘는 일이죠. 그 다음에 얘는요, 그러면 이천십사분의 오메가 이천십사, 이천십삼 제곱하면 일 되고 남는 게 이천십사분의 오메가 이천십사. 자, 그 다음에도 같은 방법으로 생각해보면 이천십오분의 오메가 이천십오의 제곱이야. 자, 이제 그 다음 고민됐던 게 이거거든. 자, 이거랑 이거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자, 근데 이 조건을 봐야 돼. 이 조건이 지금 얘분의 얘가 실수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생각을 해봐봐. 우리 자, 요 놈의 근이요. 요 놈의 근 중에 이제 n분의 오메가 n이라는 게 어, 요 놈이 허근을 두 개 가지니까 어떤 허근인지 모르잖아. 그치? 다시 얘가 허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는데 그게 n분의 오메가 n 중에 누가 요 놈의, 그러니까 요 두 근 중에 누가 얘인지 모른단 말이야. n분의 오메가 n인지. 그럼 얘 일단 구해보면 x는 허근 써보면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삼 아이지. 그치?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고민이 되는 게 이거야. 자, 얘를요. 자, 생각을 해봐. 만약에 n분의 오메가 n이 서로 다른 값이야. 예를 들어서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랑 이분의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삼 아이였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이렇게 되겠지. 자, 다시. 하나는, 하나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고 하나는 이게 몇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분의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삼 아이야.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오메가 n분의 오메가 n이 실수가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어, 이게 지금 오메가 n분의 오메가 n이 실수가 나올 수 없거든? 왜냐면 자, 얘 다시 써보면 얘는 이분의 지금 m 곱하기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삼 아이 개분의 이분의 n 곱하기, 그치? 여기 m이에요. 네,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잖아. 그럼 니니 약분되고 이건 어차피 실수될 거니까 신경 안 써도 이거분의 이거 했을 때 실수가 안 나오지. 그렇지. 자, 그러니까 여기 요 조건 갖고서 어떻게 판단을 할 수 있냐면 요 오메가 n분의 오메가 n이라는 값들 있잖아. 여기에 n자리에 어떤 값이 들어가도 이놈이 다 같은 값 갖는 거야. 자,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n분의 오메가 n은 다 똑같은 애들인 거야. 그러니까 어, 오메가 일이나 이분의 오메가 이나 삼분의 오메가 삼이나, 그치? 자, 얘네들이 다 똑같은 애들인 거야. 물론 얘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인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삼 아이인지는 몰라. 걔를 알 필요는 없을 거야. 답을 내는데. 그치? 자, 그래서 여기까지 체크해보면 돼. 자, 그러면 다시 따져보자고요. 자, 그러면 요 놈은요, 어차피 요 놈이나 요 놈이나 똑같다고 안 똑같다고? 똑같은 게 되는 거라고요. 그럼 아무거나 그냥, 그냥 n분의 오메가 n으로 고쳐도 상관없거든? 자, 그럼 얘가 일 더하기 n분의 오메가 n 더하기 n분의 오메가 n의 전체 제곱이지. 자, 근데 얘가요, 우리 몇이 되는 거예요, 지금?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니는 영이 맞아요. 그지? 자, 그 다음에 니은 보자. 자, 니은 보시면, 자, 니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오메가 n의 이천십오 더하기 <clears throat> n 곱하기 오메가 n의 이천십사 제곱 n제곱 곱하기 오메가 n의 이천십삼 제곱 쭉 가서 n의 이천십사 제곱에 오메가 n 더하기 n의 이천십오 제곱이 과연 몇이야? 라고 했거든. 자, 다시 보자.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꼴은요, 오메가 n 밑에 n이 써야 돼. 그지? n이 써야 돼. 그럼 내가 얘 밑에 n이 써야 됐거든? 얘 밑에도? 그럼 양변을 여, 얘네를 요 뭘로 묶어요? 지금? 네, n의 이천십오 승으로 묶으면은 얘 밑에 n의 이천십오 승 갖다 놓을 수 있지. 그럼 n분의 오메가 n의 이천십오 승. 얘도 마찬가지. 이거 이거 하나 날라가고 n분의 오메가 n의 이천십사 승 이렇게 만들 수 있죠. 네, 쭉 같은 방식으로 가서 여기 맨 마지막에 n분의 오메가 n 더하기 일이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우리 아까 봤어. 요거 있잖아. 여기 지금 요거까지 이용해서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자, 세제곱마다 일이 되는 거지. 그리고 연달아 세 개 더하면 영 되는 거고. 그럼 마찬가지지. 자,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항이 총 몇 개 있나 볼까? 자, 이공일오 승이잖아. 이거 지금 삼의 배수보다 이 크지? 여, 여, 여기 기준으로. 그치? 그럼 이 얘기는 얘까지 포함하면은 여기 이마만큼의 항의 개수가 항의 개수가 삼의 배수 개수만큼 있지. 그치? 삼의 배수 개수만큼 있으니까 우리는 걔 더하면 몇이야? 이거 영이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 영이지. 네. 자, 다시 디귿이야. 그럼 디귿 보시면 오메가 일, 오메가 이, 오메가 삼. 자, 요 놈의 값이 이제 뭐가 돼야 돼? 다시 실수가 돼야 돼. <clears throat> 자, 그럼 우리 다시 보자. 어떻게 하자고? 지금 요 오메가 머식갱이라는 놈은 밑에, 얘는 밑에 일 필요하고 이 필요하고 삼 필요하다니까? 그러면 적당히 고치면 이렇게 되나? 얘 밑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n까지 곱해줘야 되지. 분모에 필요한 게 n 팩토리얼이지. 그럼 앞에 n 팩토리얼로 묶는 거야. 그치? 자, 일부터 n까지 곱한 걸로 묶으시고요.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일분의 오메가 일, 이분의 오, 아이고, 곱하기죠. 오메가 이, 삼분의 오메가 삼 곱하기 아, n 빼기 일분의 오메가 n 빼기 일 곱하기 n분의 오메가 n이지. 자, 이게 실수가 됐으면 좋겠거든? 자, 실수가 됐으면 좋겠는데, 자, 실수가 됐으면 좋겠는데, 자, 분명히 이랬잖아. 하, <clears throat> 어차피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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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똑같다고 안 똑같다고? 다 똑같다고. 그지? 다 똑같다고 그랬잖아. 그럼 얘 그냥 이렇게 되는 건가? n factorial. 자, n분의 얘, 얘도 n분의 오메가 n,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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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애니까 이게 n분의 오메가 n의 지금 몇 제곱이 되는 거야? n제곱이 되는 거지. 어, 그치? 자, 요게 실수되는 것만 찾으면 되거든. 자, 근데 얘를 보면 알겠지만, 네, 세제곱 돼야지 실수죠. 그러니까 n이 삼의 배수면 실수겠네. 됐죠? 자, 그러니까 백 이하에서 네, 서른세 개 맞겠죠? 자, 여기서 있잖아. 어, 뭐 딱히 중요한 게 있나? 자, 그러니까 봐야 되는 건 요 모양이야, 요 모양. 네 밑에 뭐가 있는지. 그치? 난 그냥 그, 시, 그 모양대로 고쳐줬거든? 그리고 이 문제가 까다로워지는 포인트는 이거야. 네, 자, 얘가 실수라는 조건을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해볼 건지.